자, 유월 십팔 일, 유월 십팔 일 우리 저 구이동호회 대 충무에프씨 일 쿼터 시작했습니다. 조금 방송이 한 일 분 정도 늦었어요. 예. 오늘 충무에프씨가 인원이 좀 작아서 네 명째 용병 주고 시작했습니다. 어, 경찰 그래 한번 해줘. 아, 한 박 빨리 때려줘. 준서, 와. 자, 한 박자 빠르게 하자. 한 박자 빠르게. 음. 자, 자, 김인우 선수 용병으로 가서 지금 공 잡고 있죠. 오, 오, 압박. 아. 어, 영수 안 돼. 막아줘야 돼, 인철이. 에이, 어이구, 세게. 아이, 공, 공 보고. 우리 영수야, 막아줘. 에이, 안 돼. 오. 어, 어, 비디오 판도 비디오 다음. <laughs> 거기가, 거기가 아니잖아, 거기가. 감독! 아, 코치님, 그거 해야 돼. 심판. 심판 지금 지우한테 뺏어봐. 심판 들어, 심판. 우리 코치님 늦게 오셨어요. 지금. 자, 오늘 센터백으로 들어간 이기용. 자, 안정감 있는 센터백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아이고, 태주, 아, 앞으로 줘야지. 앞으로. 그렇지. 가자! 영훈 한가 해! 오. 어, 아이고. <laughs> 영훈아 매너제. 하여튼 수, 자, 파울입니다. 파울. 파울이고. 자, 용병과 강희 선수. 자, 충무에프씨 감독님. 지금 영수, 영수 있는 쪽으로 집중 공략하고 있는데, 자, 쉽게 돌리진 않죠.
자, 자, 병기 컷. 아, 공사에 살아있어요. 잡아야 돼. 자, 좁은 지역에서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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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우리 민지 선수 걷어냈습니다. 온다, 온다. 어, 이거 먹어! 아! 아, 인재 선수 순간 당해서 슛이 매끄럽지 않았어요. 자, 등지고, 자, 내줘야죠. 내줘야지. 좋다. 오, 내주고 준성이 좋아. 마무리! 와! 아, 저 스무스한 공격이었는데. 예, 키퍼한테 넘어가 버렸어요. 예. 잘라! 태우, 그렇지! 뭔데? 오, 파울, 파울. 이경 선수 영리하게 파울을 끊었습니다. 볼 보고, 볼 보고! 영수야, 인치한테 꽁 주면 안 돼! 막아! 막아, 막아! 와, 야. 아, 잘. 자, 공은 나중에 주면 돼. 우리가. 그렇지, 가자. 앞으로 줘. 아유, 늦었다.
오, 삼돌이 여기까지 올라있네요 지금. 자, 내려가야 됩니다. 없어. 지금 세트피스 하면 빈다. 그렇지. 조금. 캡! 오, 잘했어. 준성이 에모지 떡이다. 어. 자. 오, 영수야, 안 돼! 커버해줘, 커버해줘. 영수야, 뭐, 그 싸라. 오, 와, 따, 따다. 자. 어, 지우 좋아. 가자. 영훈이네, 영훈이네, 영훈아. 그렇지. 달 가, 가, 가. 아, 연결 좋았는데 아쉽습니다. 자, 코너, 코너. 코너킥 하나 하자. 삼돌이 간다, 삼돌이. 기다려. 뭐, 됐다. 아. 아까비, 아까비. 어, 충무 맞은 것 같아요. 충무 코너킥 같습니다. 코너킥. 자, 연속 코너킥 하나 해봅시다. 체력 장았어.
유튜브 맞들였어?
민주이가 오늘 데뷔전 할기라고 찍어달래.
데뷔전?
유튜브 데뷔전. 민주이 오늘 클린시트 할기라고. 자, 왔습니다. 하나 하자. 그렇지. 아이고, 제 골대 오늘. 아, 헤딩 잘 됐는데요. 그래, 그래, 그래. 됐다. 아. 자, 자, 그렇지. 영수 잘한다. 잘해. 잘해, 잘해. <laughs> <laughs> 아, 인천이 잡는 영수 좋아. 오, 그렇지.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기, 좀 편해주면 안 돼. 자, 야. 그렇지. 받아주고 가자. 좋은 패스 갔다. 아유, 아쉽습니다. 키를 못 넘었어요. 이야, 패스. 개적은 좋았는데 좀 길었습니다. 충무, 충무 한 명 안 왔나? 어, 인철, 어, 왔나? 어. 자, 빙수도 주고 들고 가자. 됐, 됐다, 됐다. 가운데 쇄도해줘, 가운데. 뭐고? 아, 아쉽게 넘었습니다.
어느 현우? 현우?
저 용병 갔다 네 명.
앞에 있네. 우리 애들 지금 용병 한 네 명 가 있다.
현우, 철우, 호아이, 인철이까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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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영수 잘한다. 아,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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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다치네, 다치네. 야, 빠르다. 가운데, 가운데 오는 거. 오, 민주 잘했어. 민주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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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렇지. 아이고. 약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잘 잡았다. 자, 봐주고, 준승이. 아유. 아, 발이 안 걸렸습니다. 오. 좀 더 정확하게 조금만 신경 쓰면 됩니다. 자, 영수야, 저 영수야, 그렇지.
킵! 오, 킵. 어, 원이. 이야, 호흡 좋은데. 아, 하지만 업사이드. 자, 한 골 해야 되는데. 한 골, 한 골 해야 돼. 가자, 가자. 한 골 넣어보자. 그렇지, 바로. 아, 약했다, 약했어. 가자! 아, 서로 이야기를 해야지, 이야기를.
아직 회복이 안 됐어.
지금 호아이하고 지금 동열이가 용병 교체했습니다. 네.
선수 교체했습니다.
호아 많이 안 좋나?
아, 괜찮습니다. 원래 안 좋은데.
<laughs> 느꼈다. 그렇지! 괜찮아! 아!
사람이 아무도 없어.
민가 안녕. 어. <laughs>
인기 좋네요.
어?
인기가 좋아.
뭐 이게 좋아.
드론 떠야 되는 거 드론.
됐다, 뭐 들어가.
다 끝나간다. 끝나간다.
아, 십 분밖에 안 남았어, 십 분.
십 분, 십 분 밖에. 주라. 줘, 줘.
어우, 김현우 킥. 아, 한 골 넣어야 되는데.
영 대 영이야?
지금 빵 대 빵. 자, 하나씩 해봅시다. 마지막 마무리만 조금 섬세하게 하면 지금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공격 우리가 앞다고 있습니다. 네.
아빠, 그래. 아웃, 아웃. 아웃. 아, 골라야 된다. 민지 클린 시트 하게란다. 오, 좋다. 오, 자, 이것이 고다야 안 들어가노. 어. 와, 따 미친다, 미쳐. 와, 따 이거 제대로 들어왔다. 어, 그렇지, 그렇지. 슛 못하게, 슛 못하게. 어, 좋았어. 끝까지. 아우, 끝까지 붙어주면 잘했어. 삼돌이 잘했습니다. 와, 그게 안 들어가노. 삼돌이 잘했어. 아이고. 오, 안 돼. 영수야, 뒤에 인철이 있다. 인철이 길게 오는 거 봐줘야 돼. 오, 이거 좋다. 와. 다행히 잘 막아냈습니다. 한 개 해보자. 어, 어, 잘라라, 잘라라. 잘랐다. 야, 좋아, 좋아. 가자. 와, 배 좋다. 아이고. 아쉽습니다. 야, 뭐고 이거 영수야. 와, 우리 영수 앞에 또 인치를 갱이 한번 했습니다. 아, 마무리가 좀 아쉬운 충무에프씨. 공 살아있다 봐, 공 봐.
뭐 이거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 슛하게 주면 안 된다. 영수야. 와, 이거 골대. 와, 결국은 와, 결국은 두드리니까 열렸습니다. 인천의 강력한 슈팅에 와, 달려 쇄도하던 충무에프씨 김영준 감독의 헤딩으로 아, 한골 줬습니다. 아쉽네요. 네. 충무에프씨가 선취골 당했습니다. 자, 자, 오 분, 자, 자, 막판 또 따라 붙으면 돼. 어, 그래. 아, 영수야, 영수야, 그렇지. 영수야, 쏴라. <laughs> 아, 킬러입니다, 킬러. 재밌어요. 야, 좋다. 사람이 먹어, 먹어 줘야지. 어이구, 조졌다. 아, 아, 옵사이드가 깨, 트랩 깨지면서 또 추가 실점. 지금 정비 좀 해야 돼. 집중이 없노. 왜랍니까? 열심히 해야지. <laughs> 아, 우리 민준이의 자조적인 목소리 나왔습니다. 자, 첫 게임 아직 몸이 안 풀렸어. 그래, 첫 게임. 자, 일단 하면 됩니다. 일단 한 골 붙여야죠. 한 골 하자. 그렇지. 네, 그렇지. 자, 하나 해보자. 오. 어, 다시, 다시, 다시.
그렇지. 자, 하나 만들어 봅시다. 그렇지, 사이 주고. 때려 한번 슛. 아이고, 아. 어.
조금 남아, 조금만 남아, 조금만 남아.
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다 됐다, 됐다, 이제 다 됐다. 한 이, 삼 분 남았는 것 같다.
그렇지, 앞으로 줘, 줘, 줘. 그렇지. 영수가 끊어냈다. 아, 영수! 안 돼. 이거 안 돼. 자, 코너킥.
이 험멜 새로 나온 건가? 우리 저거. 아 진짜? 진짜 뭐라 이거. 아 험멜 맡았나? 험멜 맡았다?
좀 어둡네. 조명이 너무 좀 어둡죠? 오. 네. 이제 마지막 끝났습니다. 시간 끝났. 마지막, 마지막 다 끝났다. 마지막, 마지막 공격.
아이고. 아유.
아이고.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업. 업사.
마지막 삼십 초, 삼십 초 가자. 한 골 많이 해봅시다. 뱅이 하나 해주라. 그래. 오, 좋다. 마무리. 괜찮아. 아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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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laughs> 신발 왜 이렇게 <laughs> 끝났다. 시간 지났는데? 시간 이십칠 분 했는데. 음,
차는 거 보고 해라.
음. 아, 이거 씨, 밝기가 너무 어둡게 됐었구나.
태준아 마무리가 왜 그래?
아이고, 아쉽게 첫 게임은 자, 영 대 이로 구이동호회가 패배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 용병 가니까 더 잘하네. 예, 일단 일 쿼터는 끝났고, 자, 이제 한 게임 뛰고 와서 나중에 또 삼 쿼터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